자, 반갑습니다. 조선생입니다. 오늘도 제주반도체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며칠 안 찍다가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3.1% 정도 오늘도 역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좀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이쯤이죠. 제가 이때가 6월 24일이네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일단 뭐 영상 좀 볼게요. 보면은 자, 여기서 물 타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타도 날라가야 탈출인데 오르다 말았죠. 그럼 어떻게 됐죠? 더 빠졌습니다. 더 빠졌어요. 쭉쭉 빠졌죠. 자, 이렇게 되면 무슨 현상이 발생하죠? 비중은 더 커지고 손실이 더 커졌습니다. 제 영상 보고 물 안 태우셨으면 기존 비중 그대로 손실폭도 그대로겠죠. 최소한. 근데 물을 태움으로 인해서 평단은 낮았지만 비중은 더 많아지고 수량은 더 많아졌지만 이제 그 주가 내려왔기 때문에 손실은 더 커진 거죠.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초보분들은 그 물려있는 종목에 물을 타서 낮춘 작업을 하실 게 아니라 차라리 그럴 시간에 다시 말씀드리는데 체코 원전 관련해서 이슈 나오기 전에 체코 원전 관련해서 뻔했어요. 이거 뻔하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슈가 있는데 차라리 원전 같은 종목 원전 섹터 들어가가지고 그거 수익을 챙겨서 이거 물려있는 거 그만큼 덜어내는 게 빠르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뭐 며칠 계속 영상을 찍어드렸지만 제가 뭐 심지어는 한 이틀 전이었나요? 3일 전이었나요? 그때는 그냥 제가 썸네일에다가 뭐라고 했냐면 그냥 제주 망도체라고 했어요. 제주 반도체도 아니고 제주 망도체라고. 아직은 더 빠진단 말이에요. 최소한 16,000원까지는 빠질 겁니다. 최소한 어디까지 빠진다? 16,000원까지는 빠질 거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기까지는 빠지고 올라갈 겁니다. 제가 지금 한두 번 말씀드린 게 아닌데 지금 뭐 이제는 뭐 지난번 영상 보니까 이제는 욕도 안 다시더라고. 욕도 안 달아. 그전에는 뭐 욕 다시고 막 하시더니 이제는 내 말이 맞으니까 욕도 안 달아요. 이 제주반도체 물려 계신 분들이 제가 이거 나 매도 의견 줄게요 라고 하면은 막 욕을 엄청 달았거든요. 댓글에다가. 근데 지금 욕도 안 다신다고. 왜 안 달까요? 제가 하는 말이 지금 주구장창 맞으니까요. 제가 물 타라고 했습니까? 물 타지 마시라고 했죠. 둘 중 하나라고 했죠. 그냥 이거 손절을 하시기엔 너무 가슴 아프니까 이게 분명히 이 정도 반등 받고 다시 튀어 오르긴 할 거다. 그때 어느 정도 한 22,000, 23,000 부근 와서 정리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방향 잡아가거나 아니면 이 종목 빨리 그냥 매도하고 그때 말씀드렸던 체코 관련된 이슈 관련 원전 쪽으로 차이 수익을 봐서 회복하는 게 더 빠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과 어떻게 됐죠? 체코 관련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죠. 뭐가 있었죠? 한번 볼까요? 자, 날짜를 보겠습니다. 제가 이쯤이라고 했죠. 6월 24일. 자, 두산 에너빌리티 6월 24일 어딥니까? 여기죠. 지금 여기면 2만원 구간인데 25,000원까지 지금 찍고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 수익을 보게 되면 최소한 24,000원 구간에서만 봤어도 20% 수익 맞죠? 자, 우리 기술 볼게요. 6월 24일 어딥니까? 여기죠. 자, 이 구간에서 분명히 제주반도체 털고 체코 원전 관련된 종목들로 수익 보자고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 얼마입니까? 6월 24일 대충 2,200원이고 3,300원 찍고 지금 다시 2,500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3,100원 선에만 지금 마무리를 했어도 몇 프로입니까 도대체? 예? 제가 이래서 제주반도체를 빨리 정리하고 차라리 그 지지부진하고 이렇게 속상할 시간에 재료도 알려드렸잖아요. 원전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슈가 될 거니까 그 종목들로 우리가 체킹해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었고, 어쨌든 간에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오전에도 지금 우리 기술로 우리는 시초가로 조금 한 5% 6%씩 좀 수익을 봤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뭐 어차피 지금 주가가 16,230원이기 때문에 요 정도 그래도 16,000원 제 생각에는 그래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16,000원 찍어볼까요? 16,000원 딱 찍어보면 여기 16,000원 구간은 좀 지지를 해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더 하락 나와봤자 15,000원, 16,000원 사이에서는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는 흐름을 보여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그것도 사실 제가 뭐 정확한 건 아니니까요. 제주반도체 여태까지 흐름을 보면 어마무지하니까 일단은 뭐 이미 신규로 진입, 만약에 16,000 구간, 15,000원, 16,000 구간에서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요 정도 구간 오면 그래도 좀 정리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리겠고, 기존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은 뭐 어떻게 해요? 뭐 여기서도 계속 물타기 계속 하시면서 비중은 늘어나고 당연히 평단가 내려가겠죠. 근데 비중은 올라가고, 근데 지금 주가도 떨어지고 손실은 늘어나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벌어진 거. 앞으로라도 좀 잘하면은 좋지 않겠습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지금이나마 좀 손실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좀 중요 내용 공지 하나 할 테니까 끝까지 꼭 보셔야 됩니다. 제주반도체 주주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뭐 종목 좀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방을 좀 오픈을 했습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조선생과 이 투자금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 입장하시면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여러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지금 휴대폰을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보일 거예요. 댓글이나. 근데 파란색 링크 하나 보일 겁니다. 그걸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터치 딱 3번이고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쉽죠? 자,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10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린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거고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꼭 공부도 하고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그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 되니까 이평선이 60, 120, 뭐 20, 15 여기 정배열, 우상향. 이럴 때부터 이걸 뭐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쭉 가다가 20일 닫혀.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20일, 11선 닫혀. 이럴 때 매수 타점. 11선, 20선 닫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11선, 21선. 여기 11선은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오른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 21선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도 들어가는데 더 빠지잖아요. 여기서 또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 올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났겠죠. 이럴 때 들어간 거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이럴 때 11선 깨고 하면 아예 안 봅니다. 후보에서 탈락되는 거죠. 이런 매매 좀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그 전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이 봉 하나가 한 주입니다. 그 양봉 캔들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개 파락해서 시작한 거죠. 여기 보시면 갭하락에서 어떻게 됐죠? 음봉 캔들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장악을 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10% 이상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 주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잡으면. 잘 못 찾아요. 이런 걸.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저는 그런 걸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이것도 지금 종목 찾아놓은 게 또 있습니다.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 거고요. 지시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갭도 봐야 되는 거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이죠. 거래량. 뭐 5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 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걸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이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양봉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다 잡아먹는 상승이 나왔죠. 그럼 가는 겁니다. 여기서 잡아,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찾는 겁니다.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이 상승 장악형이랑 눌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가족방 들어오시면 혜택 많이 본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더보기 누르고 전송 누르시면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 문자 밑에 텔레방 있거든요. 저거 빨간 색깔 화살표가 텔레방인데 제가 다 못 드린 정보는 여기서 드리는 텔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왼쪽에 보시면 파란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10억이라고 문자 발송하는 거고, 발송하시고 나면 그 아래 빨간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시면 텔레방까지 입장이 되시는 겁니다. 제가 그거 승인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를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챙겨보셔도 돈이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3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산업에 주목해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데이터 센터 산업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데이터센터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여기 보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들어서 링크 클릭해서 10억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데이터센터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삼화전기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요. 결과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월 6일에 이 문자로 삼화전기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3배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삼화전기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에너지 신산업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에너지 신사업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에너지 신사업 대장주 한 종목 돈이 몰릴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저에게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서 1번 링크 클릭해서 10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너지 신사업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가장 크게 급등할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팔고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에 상관없이 부담 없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소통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에게 지난번처럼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제 개인 번호와 10억이라고 자동으로 세팅되기 때문에 전송 버튼만 아주 간단하게 눌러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부담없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소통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10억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본 돈 버는 연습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모든 자료는 모두 저와 관련된 자료로 일체 사용을 금지합니다. 본 자료들은 소통방 가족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따라서 어디에서 구할 수도 없으며 관련 없는 자가 무단으로 사용한 것을 금합니다. 자, 15일 만에 3천만 원 수익, 단기 초특급 수익이고요. 1억 5천만 원 6개월 소요됐고 첫 매매 1,300만 원 수익 15일 소요됐습니다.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지 입장에서 확인해 보세요. 자, 목표가 수익반 제가 직접 만든 구조이고 10억 목표 수익반에 관심이 있다면 설명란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15년 경력에 이 상위 1% 전문가 펀드매니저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 쉽고 편하게 하세요. 더보기 버튼 누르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보내기 10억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